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26일 토요일이에요. 목사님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다리 한번 대봤어요. 사라졌다가 이렇게 나타났다가 다리 한번 대봤는데 오늘 한번 이렇게 큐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고린도서 마지막 부분이에요. 예수님을 믿어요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3절부터 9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다 읽었죠? 다 읽었죠? 자, 오늘 말씀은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런 믿지 못하는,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너희 믿음을 한번 점검해 봐라. 너의 믿음을 한번 시험해 봐라. 예수님을 정말 믿는지 한번 시험해 봐라. 만약에 그 믿음이 너희에게 없으면은, 그 믿음이 생기지 않았다면은 너희가 정말 과연 구원받은 사람인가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것이 너희들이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확실히 가져야 한다. 확실하게 믿음을 가져야 한다. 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는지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몇 번 목사님 물어봤는데 있더라고. 그런 친구들 정말 내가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밑에 그림을 보면 서로 다른 부분을 찾아보세요. 5군데 이상. 이 예수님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다 하는 이 친구인 것 같아요. 거울 속에 예수님이 마음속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넘어가서 말씀 생각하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믿지 못했어요. 겹친 글자와 빈칸에 같은 색깔을 찾아 의심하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대답했는지 알아보세요. 너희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색깔 모르는 친구들은 이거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색깔 다 알죠? 자, 이 색깔 보면서 이 색깔에 맞춰서 색에 맞춰서 글씨를 넣어서 읽으면 돼요.
밑에 바울은 의심하는 성도들에게 오히려 성도들 스스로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는지 점검해 보라고 했어요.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암호를 풀어. 몇 번 앞에서 몇 번 해봤죠? 암호를 풀어서 한번 완성해 보세요. 말씀 행하기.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스스로 점검하며 온전하게 되기를 바랐어요. 나는 믿음 안에 있나요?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지 스스로 물어보세요. 그리고 나의 믿음을 자라게 하기 위해 어떻게 할지 쓰고 기도해 보세요. 자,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보고 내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나의 이 믿음이 부족하다면 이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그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큐티를 할 수도 있고 성경을 읽을 수도 있고 기도를 할 수도 있고 교회 열심히 나가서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죠. 여러 가지 생각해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나의 믿음이 자랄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말씀 외우기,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한번 외워보도록 하고요. 기도하기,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자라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꼭 자라나길 바랍니다. 내일 주일인데 주일 큐티 또 성경 공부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꿈학교 친구들 사랑합니다.